안녕하세요, 뷰티풀 양양입니다. 메이크업을 좀 자주 하는 분이 아니시라면 음, 제일 어려워하는 것 중에 하나가 아이라인 꼬리 얼마나 빼야 되는지, 어떤 각도인지, 올려야 되는지 내려야 되는지. 아, 오늘은 제가 아주 간단하게 아이라인을 그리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. 제가 사용할 건 얘입니다. 이렇게 하고 아이라이너로 따라서 그리면 끝! 그러면 제가 직접 보여드릴게요. 뿅! 메이크업 다 하시고요. 요렇게 긴 쪽이 위로 짧은 쪽이 밑으로 해서 요런 식으로 끝에 선을 맞춰주시면 돼요. 다 됐어요. 나머지 아이라이너로 정리해주시면 돼요. 점막이 너무 허옇다면 눈 쪽에 이렇게 까시고 속눈썹 쪽을 가볍게 눌러서 채워주시면 됩니다. 어렵지 않죠? 상당히 간단하죠? 그리고 요거를 대는 각도에 따라서 약간 강아지상이 될 수도 고양이상이 될 수도 있으니까 좀 다양하게 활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다른 리뷰로 또 돌아오겠습니다. 지금까지 뷰티풀 양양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